일단은 그 우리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보면서 어떻게 출제됐는지 좀 얘기를 하면서 잠깐 확인해 볼게요. 칠판을 보면은 일단 중간고사 경향성 분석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면 그냥 좀 작년에 비해서는 풀만한 시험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험 범위 구성부터 볼게. 뭐 특별할 건 없어요. 다만 이제 서답형이 뭐 작년에도 있었는데 너희가 뭐 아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막 조건에 따라서 쓰는 거를 제대로 안 지켜서 뭐 어절인지 음절인지 그런 거에서 깎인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아무튼 서답형 배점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여기서 깎이면은 좀 등급이 갈릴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해봐야 되겠죠. 두 번째, 그러니까 전체적인 난이도 생각을 해보면은 작년이랑 확실히 많이 달라진 느낌이 들죠. 작년에 너무 기괴했는데 이제는 좀 너희들이 느껴야 되는 게 뭐냐면 어, 그러니까 풀만 하나도 있겠지만 학습지 내용을 중심으로 하는 게 되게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사실 거기랑 좀 많이 동떨어진 느낌이 강했거든. 뭐 사실 작년까지는 <laughs> 학습지를 공부 하나 안 하나 문학에서는 너무 시험장에서의 나의 판단력이 중요했기 때문에 어려웠다면은 이제는 그래도 충분히 그 작품마다 어떤 내용과 의미, 뭐 소설이라면은 그 등장인물 간의 관계, 그 안에서 어떤 딱 중요한 소재, 그리고 시라면은 그 안에서 표현상 특징이나 구절의 의미, 그 다음에 주제의식 같은 것들을 숙지하고 있으면은 그래도 맞힐 수 있게끔 출제를 했고, 그리고 외부 지문도 한 개도 없었잖아요, 심지어. 그치? 난 그게 좀 놀랐어. 그래도 어, 한 두 개, 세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아예 없었다는 게 좀 특징적이라는 점. 그래서 더 할만하다고 느끼지 않았을까 싶은데, 근데 이번 중간고사가 안 나왔다고 해서 앞으로도 안 나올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학년 때에 훨씬 더 많이 내는 게 외부 지문이고, 충분히 중간고사 때 이미 고득점을 한 친구들이 수두룩 빽빽일 거야, 너희 지금 학교에서. 그러면은 기말고사 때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라면 어차피 다시금 이거를 시도할 거고, 뭐 어쨌거나 난이도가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없었다. 외부 지문이 없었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낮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서답형, 얘는 이게 서답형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남자애들 특성상 보면은 그 아까 저 누구야, 태경이가 얘기했나? 태경아, 너 한 게 이제 어절 음절 때문에 그런 거지. 예. 조건을 당연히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물론 어절 음절 말고도 마찬가지인데 너희 학교는 조건이 꽤나 까다롭잖아. 그래서 그 조건에 맞추어서 쓰잖아요. 문장 형태로 쓰라고 했는데 문장을 안 썼거나, 혹은 뭐 어절로 쓰라, 몇 어절 쓰라 했는데 음절로 썼거나, 그럼 당연히 깎이는 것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불필요하게 깎이면 안 되는데, 뭐 아무튼 이건 난이도에도 어떻게 보면은 좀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 써놓은 거고요. 세부 문항을 확인하고자 하는데 좀 쓱쓱 볼 거예요. 왜냐하면 뭔가 딱 특정 문항을 짚어서 이게 어려웠다라고 할 만한 게 내 기준이긴 한데 딱히 없어. 뭔가 딱히 없어요. 그래서 뭐 이러한 경향성을 세부적인 문항 확인을 통해서 볼 텐데, 뭔가 막 이 문제가 진짜 어려웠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보면요, 세 문제 나온 거, 모란이 피기까지는 납작납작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보면 저희 기본적인 거 묻고 있어요. 선지가 뭐 너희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거의 작년까지는 모든 문제가 대부분 선지가 최소 두 줄씩이었어. 되게 깔끔해졌죠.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의 판단력을 흐트리지 않아 이제. 정말 깔끔하게 판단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야. 이런 선지를 보면 이제 정말 기본적인 문제들이 되겠죠. 이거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누구 거예요?
비밀이에요. 비밀입니다. 뭐 어쨌거나 서답형 말해줄 게 있는데 이제 그 서답형, 그러니까 우리가 좀 클리닉 할 때 있잖아 얘들아. 너희들이 귀찮아하는 거 있잖아. 내가 항상 최대한 똑같이 쓰라고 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서답형 때문에 그래. 왜냐하면 너희 학교에서 보통 서답형에서 물어보는 게 주제의식과 관련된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소설이라면 그 안에서의 어떤 소재 같은 것들. 그래서 최대한 너희들 남기면서 이거 틀리면 다시 쓰게 하고, 너희들이 보통 본문만 하고 막 뒤에 막 주제의식 쓰이는 거 제대로 안 쓰고 그랬잖아. 그걸 남겨서 계속 한번 다시 보게 하는 이유가 너희들이 머릿속으로 쓰는 연습이 되어 있으면은 그게 시험장에서 뭐라 그러지? 약간 연습한 것처럼 쓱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바랬던 거고, 실제로 이제 이번 시험에서도 보통 서답형은 뭐 조건을 떠나서 물어보는 게 보통 주제의식과 관련된 것들 아니면 그 안에서의 소재와 관련된 것들이 많았죠. 그래서 하는 겁니다. 이번 기말고사 때도 클리닉 할 때도 똑같이 그런 방식으로 할 거고, 그거를 좀 참고해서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렵진 않았다. 왜 지금 보니까 작품이 뭐였더라? 이게 나지문이? 납작납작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거기에서 본문에서 찾아 쓰라는, 구절을 찾아 쓰라는 거, 그 다음에 주제의식을 차, 주제의식을 쓰라는 거. 정말 기본적인 사항이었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세 번째, 두 번째, 다섯 문제 나왔던 황만근 이렇게 말했다. 이것도 화질이 안 좋니? 삼 번 문제 보면 서술상 특징 물어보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보면은 그 이런 문제 아마 좀 힘들은 친구도 있을 것 같아.
저였어요.
왜 틀린지 알아? 내가 말했지. 실수도 실력이야. 보통 이거 틀리는 경우가 뭐야? 여기 안 찾아가거나 찾아가서 봐도 그냥 그러겠거니 하고 제대로 판단 안 하는 문제. 보면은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러면은 천천히 선지에서 요구하는 거를 그 밑줄 쳐진 부분으로 돌아가서 그 구절 혹은 상황에 대해서 내용을 좀 파악하는 데 판단력을 좀 천천히 차근차근 하는 연습을 하면 되는데, 아마 내 생각에는 그대는 슥, 슥.
그래서 저는 이번에 체크했거든요. 근데 다시 다시 읽어보니까 뭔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인가 했는데, 아니, 삼 번인가 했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좀 너희들이 문제 풀면서 조심해 줄 필요가 있는 거야. 사실 앞에서 봤을 때 한 선지 막 한 줄짜리 그런 거는 솔직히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너희 학교 시험 경향을 보면은 작년에 이런 거 되게 많았잖아. 본문에 밑줄 쳐놓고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 너희 학교에서 되게 많이 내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하는 연습을 좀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 내려가겠습니다. 이건 소설 전체의 구성에 대한 이해를 요구하는 거. 넘어가겠습니다. 얘도. 또 서답형, 아니 서답형 아니네. 육 번. 혹시 이거 틀린 사람? 육 번 틀린 사람.
뭐예요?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이거 사실 보기를 통해서 뭔가 수능형 문제처럼 됐는데, 그러니까 인물의 특징만 파악하면 돼요. 적절하지 않은 문제를 파악하라, 적절하지 않은 선지를 파악하라 했는데 한 끼에 두 번 상을 차리는 황만근의 모습은 뭐야? 거기서 드러나는 특징이.
심?
어, 그치. 가족을 사랑하는 어머니를 뭐 사랑하는 뭐 그런 거잖아요. 근데 보면은 어리숙한 인물의 특징. <laughs> 그러니까 그냥 뭐랄까 그 겉테두리는 굉장히 막 복잡하게 씌워놨지만 그 안에 보면은 그냥 우리가 학습지 내용을 토대로 공부한 것들만 숙, 제대로 숙지하고 있으면은 충분히 답이 도출되는 거야. 이 친구는 안타깝게도 마치지 못했네요. 그리고 서답형, 이 서답형은 마찬가지로 이게 조건이 좀 까다로웠었는데 밑에 조건이 나와 있나? 어, 조건이 지금 생략되어 있는데 밑에 조건이 있고요. 그 안에서 지금 보면은 그 작품 속의 내용의 혹은 상황의 의미를 파악하라는 그런 문제였다라는 거. 얘 넘어가겠습니다. 그 칠 번, 뭐 본문을 띄우진 않겠지만 그 수업 때 잠깐 다뤘던 거, 그 너희 학교에서 그 초점화, 초점화자 관련된 프린트 있었잖아요. 그것도 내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어, 그런 것들을 허투루 빠뜨리지 않고 넣는다는 거는 너희 학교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학습지의 내용을 너희들한테 좀 작년에 비해서, 그러니까 작년이라면 나는 좀 이런 예상을 했거든. 너희들한테 그 직전 보강 때 학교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그 초점화와 관련된 지문, 그 출제됐던 지문 문제를 주면서 이걸 활용해서 뭐 황만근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 혹시 모르니까 봐둬라 이런 것들을. 나는 그 생각을 왜 했냐면, 그러니까 작년의 기조를 토대로 생각해 본다면 그 개념을 응용해서 낼 것 같았거든. 근데 올해는 그냥 그 프린트를 그냥 바로 넣어버렸잖아. 뭔가 응용도 안 하고 정말 기본적인 사항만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너희 학교가 작년의 쌤과는 다르게 지금 바뀌었잖아요. 되게 기본적인 사항에 충실했는지 물어보는 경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야. 실제로 올해 그 일 학년 친구들 시험 보잖아요. 완전 내신형이야. 되게 많이 바뀌었어. 그래서 아마 일, 이 학년 출제하시는 분들이 좀 겹치는 부분이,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너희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살짝 가는 느낌이다라는 거.
아니 중이 때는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그럼 중이 때는 존나게 어렵고.
마루탄 거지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마루타였던 거야 그냥.
아니 형.
그래서 이게 프린트 내용 기반으로 그냥 그 지문을 그냥 복붙해놓고서는 선지에서도 그냥 기본적인 사항들, 뭐 여기 초점을 맞추어 사건을 전달하고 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정말 기본적인 사항들을 물어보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작년보다 훨씬 쉬웠죠? 일 학년 일 학년.
오, 진짜 말, 그러니까 뭐랄까. 어, 문법이 들어가서 평균은 좀 낮을 수 있는데 사실. 근데 평균이 낮다는, 그러니까 평균이 낮다는 게 문법 때문에 그런 거지 그 시험 자체를 봤을 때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거든. 지금 일 학년 친구들이. 그래서 너희를 보면 좀 안타깝지. <laughs> 마루타였던 작년. 뭐 어쨌거나 지금 세 문제 나와 있는 이화우 만흥 창내고자. 뭐 고전시였지만 얘도 뭐 특별할 거 없었어요. 육, 육 번이 아니고 참 팔 번 아니면 뭐 구 번 아니면은 뭐 서답형. 딱히 뭔가 얘기할 게 없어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다음 십 번도 그 구 번 관련해서 지금 보면은 구 번만 지금 서술형 조건 볼까? 하나만 지금 여기서 조건을 보자면 이게 보면은 그냥 너희가 만약에 이번 시험에서 서술형에서 많이 까였다면 그런 고민을 해줘. 보면은 조건이 되게 까다롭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 너희 학교는 그러니까 특히나 너무 자기 마음대로 쓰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나 까다롭게 하는 거는 너희들 다 철저하게 이렇게 딱 지켜라라고 요구하는 거잖아. 근데 사실 들여다보면은 그 안에서 그냥 말하는 건 뭐냐면 문장 형태로 쓰시오, 아니면은 그냥 몇 단어로 쓰시오, 이런 것들이야. 되게 기본적인 사항들이란 말이야. 그거를 확인하는 연습들을 해주세요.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아니 환 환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양 뭐래 뭐 무슨 다시 수양산 바라보며, 이게 수업 때도 강조했었던 내용, 그게 이제 그 안에 담겨있는 역사적인 배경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고사 인용을 어떻게 했는지 그런 내용들을 물어보고 있는 거.
아 죽어요.
그리고 말했죠! 뭐가 나왔어? 내가 너희한테 그 직전 방학 때 자료 해석하는 유형 나올 수도 있으니까 부디 부디 천천히 판단해라. 학생의 답이 뭐고 그 다음에 그거에, 그거에 따라서 너희가 그 학생의 답이 맞는지 틀린지. 근데 이번에 살짝 더 바꿔냈어. 더 짜증나게 됐어. 답을 비워놓고 선지에서 물어봐. 봐.
와 이거 진짜.
<laughs> 그러니까
와 이거 기억 기억 니은 리을.
답이 뭐예요?
와 이거.
어, 맞았네.
아 지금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 학교에서 자주 내는 유형이라고 했잖아.
몇, 몇, 몇 등급?
이런 해석 유형이 머릿속으로 한 번 더 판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는 거잖아. 너희 학교에서는 거의 매년 이런 걸 매 시험마다 넣는다고 했었고 이번에도 나왔잖아요. 이런 시험 유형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스스로 좀 대비가 필요하다는 점 내려가 보겠습니다. 출생기 샤갈 고고 네 문제 나왔네요. 얘들이 딱히 특별하게 말할 게 없어요. 정말 기본적인 거. 근데 이게 그나마 특징적인 걸 말해보자면은 그래도 작년이랑 살짝 비슷한 결의 문제가 들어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선지에서 비교 감상할 때 세 개를 같이 넣어놔. 예를 들어서 보면은 가와 달리 나와 다는, 가와 달리 나와 다는. 내가 이거 그래서 작년에 뭐라 얘기했었냐면 이런 거 나올 때 골치 아프게 하나하나 생각하지 말고 이거 지우고 생각해라. 가가 그런지만 봐라. 가가 그런지만 봐라. 왜냐하면은 너희가 머릿속으로 세 개를 판단하기엔 얘는 그런데 얘는 안 그런가 라고 판단하기엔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잘라서 그냥 한 개씩만 봐라. 얘가 그런지만 그래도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고 했었어요. 결국엔 너희들한테 말해주고 싶었던 건 그거지. 최대한 단순하게 접근해라. 왜냐면 너희는 어차피 이것들에 대해서 하다 보면은 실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많이 쉬워지긴 했어도 이러한 선지 유형은 그래도 아직 너희 학교에서 많이 살아남아 있다는 점. 그래서 판단의 오류를 일으키기 쉽다는 거 좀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얘 넘어갈게요. 이거 문제에서 본 적 있죠?
학교에서도 그 사진 줬었고 샤갈의 나와 마을이라는 거, 그래서 그 그림을 바탕으로 썼던 작품에 대해서 보기를 통해서 예시해주고 있고 그 안에서 이제 물어보고 있다. 이것도 넘어갈게요. 이것도 봐봐 얘들아. 서답형에서 앞서 말했다시피 서답형에서 뭘 물어보냐, 이 고고라는 작품 안에서 뭐 변질시킨 소재 작품에서 사 쓰고 그 다음에 주제의식을 뭔가 전달을 했냐. 결국엔 쓰고자 하는 게 뭐야? 또 주제의식이야. 앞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주제의식을 물어봐요. 그래서 클리닉 할 때 그거 쓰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쓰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간민가 녹양방초 언덕에, 나 이건 좀 놀라웠는데 그 여기 객관식은 빼고 간민가 뭐 어?
누구 거예요? 틀렸어요? 누구 거예요?
비밀이야.
시크릿이래.
존나 많이
어려운 건 없는데 여기 보면은 서답형 이거 봐. 해석 쓰는 거 나오지.
아, 선생님, 저 이거 대곡구에 저 과거형을 안 써가지고 틀렸어요. 일 점 깎였어요, 저. 와.
그럼 대구나라 쓴 거야?
아이씨. 되게, 되겠구나.
나 그냥 충분이라 썼다가 틀렸는데.
그래 내가 그래서 얘기한 게 뭐야? 고전시는 해석이 먼저 돼야 한다니까. 그게 너희가 생각하는 해석, 아이 저 할 수 있어요, 그냥 이런 느낌이죠가 아니라 이런 것 때문에 자잘자잘하게 하자는 거야. 분명히 다 이유가 있어요. 분명하게도.
얘, 얘 왜 안 왔어요? 민서.
수련회인가 뭐 아무튼 갔다 왔는데.
아, 그렇구나.
그, 저, 저번에 우리 직전 보강인가 그 전에 누가 이거 물어봤는데 곱장 항미 절, 전태발 이게 뭐 누, 누가 물어봤었어 심지어.
저였을걸요?
그 승빈이었나?
왜 아니에요?
맞췄어 그러면?
저, 저 기억 많이 나는데 니은은 그 충분, 충분이랑 뭐지? 저거 일 점 깎였을걸요?
아니, 전, 저 되겠구나가 아니고 그건 뭐예요?
아무튼
대여, 대여,
충분 되겠다.
되었구나.
되었구나.
과거형으로 써요. 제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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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구나를 썼거든요.
학교 프린트를 봐야겠죠 그건 사실.
그래서 저 기억은 맞고 니은 틀렸어.
아무튼 해석이 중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국순전, 뭐 이건 특별할 거 없어요. 국순전은 뭐 십칠 번이든 십팔 번이든 십구 번이든 뭐 이십 번이든 대신 이거 이십 번.
왜 이렇게
어휘 문제. 너희 학교에서 나오는 게 자료 해석 하나랑 어휘 문제 있다고 했었잖아요. 어휘 문제 또 나왔죠. 좀 단순해지긴 했으나. 그 다음에 이거 그 클릭할 때 <laughs> 내가 또 클릭 강조하지. 이거 내가 넣어놨잖아.
아이,
내가 왜 시키겠어. 이게 국순전은 그
각계 행위 동경 썼어요.
못 썼어.
전의 양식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특징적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요구했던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올 만한 게 정해져 있어요. 서답형에. 이제 좀 느낌이 오니? 그래서 편식하면 안 돼요. 절대로 서답형에서 반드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나 왜
그러니까 뭐 그냥 쓱 훑었는데 얘들아 요약을 하자면 결국 뭐냐면 일단은 작년과 다르게 그래도 이제 우리가 그 학교 필기를 좀 곱씹으면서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얘들아. 외부 지문이 나올 거라는 생각도 좀 해주긴 해야 돼요. 다만 기본기에 충실을 하되 어... 아까 몇몇 문제들 있잖아. 쉬운 문제들 말고 선지 복잡한 거. 예를 들어서 나와 달리 가다는 이런 것들. 혹은 자료 해석하면서 나의 머릿속에서 판단의 오류를 일으키게 하는 것들. 그건 여전히 살아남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시험 경향성에서 중상위권, 상위권이 갈라지는 그 부분들은 아마 난 거기라고 생각을 해. 머릿속에서 아주 찰나의 순간에 벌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웬만해서는 작품에 대한 내용은 다 알아요. 근데 그 안에서 얼마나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접근하냐가 사실 시험 성적을 결정한단 말이야. 크게 보면은 그게 객관식에서는 그런 문제 유형, 그 다음에 서답형에서는 내가 귀찮음을 뚫고 최대한 학교 프린트 있는 내용과 비슷하게끔 출력해보는 연습을 한 사람이 이긴다는 거예요. 그런 연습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시험이었어요. 그래서 기말고사 때도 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끔 해봐야겠죠. 그치? 그래서 오늘은 분석하는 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